지금은 어떻게 당권을 가지고 가느냐에 대한 이야기만 난무하지 어떻게 당무를 할 것이고 앞으로 국민의힘의 방향성을 설정할 것인지가 완전히 소멸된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내용보다는 이 내용을 어떻게 수습하느냐가 사실은 국민의힘 지도부의 역량을 보여주는 굉장히 큰 하나의 지표가 될 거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.
일단은 뭐부터 보여야 되냐. 이 당은 주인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세력이 바뀝니다. 그리고 완전히 새로워진 겁니다. 얘기하는데 거기 뭐 정점식이 무슨 뭐 화합을 위해서 계속 가냐. 그, 그분의 뭐 인품이나 아니 그분의 능력에 대한 폄하가 아니고, 근데 저라면, 예, 뭐 그냥 저한테 그 한동훈 위원장이 물어본다면 그냥 그건 무조건 다 바꾸는 게 맞다.
지금 국민의힘 정책위 의장이죠. 정점식 의원에 대해서 교체 얘기가 의견이 분분합니다. 한쪽에서는 어, 특히나 친한파에서는 어, 나가셔라, 비켜주셔라. 그래야지 아홉 명 중에서 다섯 명 오 대 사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한다. 뭐 하시는 거냐라는 의견이고요. 그리고 한쪽에서는 과연 교체를 해야 되느냐. 지금 갈등이 이제 막 봉합되는 모양새인데 또 이렇게 서둘러 교체해야 되느냐. 이런 의견들이 분분한 상황인데요. 왜 이게 논쟁이 되나요?
저는 근데, <clears throat> 근데 전에는 정책위 의장이 원내대표하고 러닝메이트였어요. 그래서 교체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제 러닝메이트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, 어, 그리고 이제 한동훈 위원장으로의 교체는 전면적인 쇄신이니까, 그 전면적인 쇄신의 상징은 역시 사람이거든요.
한동훈 대표님이시죠.
그리고 지금 친윤하고 얘기를 자꾸만 하는데, 어, 친윤과 그 <clears throat> 한동훈 위원장의 갈등의 핵심은 대통령과의 문제지 뭐 친윤계하고의 문제는 아닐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대통령과의 관계를, 어, 좀 그래도 좀 풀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음. 친윤계, 이른바 그 지난 줄이었던 이 년간 줄이었던 친윤계하고 뭐 그래도 적당히 좀 봉합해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바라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친윤계들은 좀 다 이선으로 후퇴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그 얘기가 나온 것 같고, 그런 게 아니더라도 저는 모르겠어요. 인사 문제는 뭐 예측하기 어려운데 한동훈 위원장이 당을 전면적으로 바꾼다는 상징적인 게 필요하면 사무총장부터 여의도 연구원장, 그러니까 여의도 연구원장은 본인이 비대위원장으로 지명한 거죠. 지금 홍영림 원장인데까지 포함해서 전면적으로 좀 바꿀 필요가 있는 거 아닌가. 네, 그래서 그거는 뭐 타협적으로 뭐 친윤계 누가 숫자 이거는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
오, 오, 그렇습니까?
실제로는 한동훈 형이 일할 수 있는 친정체제를 구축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동안에 이제 그 국정의 실패를 좀 물어서 친윤계들이 좀 뒤로 물리고, 다만 대통령과의 관계는 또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는 유임을 시킨다 그러면 뭐 저게 화합도 아니고 괜히 쇄신도 바라고 그럴, 그럴 거면 지금은 딱 변화에다가 방점을 찍는다 그러면 전면 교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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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본인이 임명한 여의도 연구원장까지도 전면 교체.
전면 교체.
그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.
오, 그게 맞다고 보.
예, 그 뭐 정점식 개인에 대한 평가를 하는 게 아니고.
음, 잠깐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요. 최고위 이제 그 지도부가 총 아홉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. 아홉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선출직으로 친한계가 두 분이 되셨어요. 그렇죠. 장동혁 의원이랑 또
뭐 진종오 청년이, 예.
진, 어, 진종오 청년이랑 그리고 어, 한동훈 대표까지 세 명인데 그다음에 이제 지명직이 한 명 들어오실 때고요.
예.
그러면 이제 사 대 오란 말이에요. 사 대 오인데 오 대 사로 만들려다 보니까 이제 그렇다면은 어, 정책위 위장 정점식 의원이 워낙 이제 검사 출신이잖아요. 검찰 시절부터 윤 대통령과 친하기로 유명을 했고, 그리고 뭐 친분이 있는 것으로 그래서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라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던데, 참고로 오늘 김경율 전 비대위원 같은 경우에는 뭐 라디오 티비에 나와서 내가 한 대표님 스타일을 아는데 아마 그분은 교체 안 하실 것 같다라는 의견을 내셨거든요.
아, 그러니까 저는 뭐 예상은 못하고, <clears throat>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분 이제 그 정점식 그 의원이 검사 출신의 그 경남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에, 상징적으로라도 본인이 이제 수도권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에, 수도권이나 이런 데를 좀 이 중심을 이동시키고 검사 출신이 아닌 분으로 그렇게 좀 하는 거를, 그게 이제 한동훈 표 인사의 어떤 상징적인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전면적으로 바꿨으면 좋겠다.
통영. 네. 예. 전면적으로, 전면이라면 그 여의도.
전면적으로. 예. 그래서 전면이라는 거에 이 인사가 딱 끝났을 때 메시지는 딱 하나.
네.
아, 지난 이 년간 이 그, 어, 당을 끌어왔던 친윤계의 완전한 그 이선 후퇴, 퇴보, 이 퇴조, 이렇게 그 해석이 돼야 된다.
있어. 음. 투트랙으로 가야 된다. 이건 후퇴시키고 대통령과의 관계는 대통령과의 관계대로 회복해야 된다.
그건 뭐 나중 얘기고, 왜냐하면 대통령과의 관계가 왜 중요하냐면, 어, 한동훈 위원장 입장은 뭐 대통령으로 가는 데 있어서, 어, 방점은 뭐 혁신에 찍혀 있는 거지만 그 혁신은 대통령과 불화속에서는 안 돼요.
음.
한쪽 세력이 사보타지를 하면 잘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그 필요 조건으로서 하자는 거지 대통령과의 관계 회복이 우선은 아닙니다. 그러면 그렇게 되면 본인의 어떤 그 정체성까지 버리면서까지 차별화까지 포기하면서까지 할 일은 아니, 아닌 거예요.
아하.
그래서 그거는 안 하지만 대체적으로 지금 민주화 이후에 여당 대표는 대통령으로 가는데 걸림돌이지 디딤돌이 된 적은 없어요.
그렇네요.
그러니까 국무총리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국무총리나 당대표가 여당 대표가 대통령 못 되는 거는 대통령한테 가까이 갈수록 대통령 자리로부터 멀어지기 때문에, 그 얘기는 국민들이 바라는 건 현직 대통령 인기가 없을 때 여당이든 야당이든 여당에 있든 야당에 있든 대척점에 있는 사람을 골랐지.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때도 뭐 박근혜가 야, 여당 내 야당 역할을 하니까 한 거지. 그걸 이렇게 뭐 대통령한테 딱 붙어서 그 계승자처럼 되는 건 원하지 않기 때문에 한동훈 위원장이 그 줄타기를 잘해야 되는데 일단은 뭐부터 보여야 되냐. 이 당은 주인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세력이 바뀝니다. 그리고 완전히 새로워진 겁니다. 얘기하는데 거기 뭐 정점식이 무슨 뭐 화합을 위해서 계속 가냐. 그, 그분의 뭐 인품이나 아니 그분의 능력에 대한 폄하가 아니고 저라면 예, 뭐 그냥 저한테 그 한동훈 위원장이 물어본다면 그냥 그건 무조건 다 바꾸는 게 맞다.
어, 이거 되게 가, 이거 굉장히 핵심을 찌른 말씀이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평생을 검사 동의 일체의 원칙 아래서 사셨던 분인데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라 라는 박성민 대표의 말씀. 어, 그러니까요.
저는 그런데 우리 이주영 의원님 얘기를 좀.
그 정책위 의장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정치의장 아니고 그냥 정치인 이주영으로서 저 국민의힘 <clears throat> 뭐 <clears throat> 거기하고 무관하시겠지만 또 뭐 근데 거기서 오신 분들이 많잖아요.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지금 저 사태를 보고 어떻게. 저는 조금 전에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
저는 이게 지금 여당 입장이기 때문에 여당 입장으로는 사실 이 산발이 위에 지금 말씀 들으면서 이 카메라를 같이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화면에 딱 저 카메라 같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이 여당 입장에서는 한쪽에는 이 대통령과의 관계, 한쪽에서는 이 집행부와 당을 이끌어 나가는 사람들, 그리고 한쪽에는 지지자와 당원들, 이렇게 세 축으로 있으면서 이 카메라의 방향을 나를 지지하지 않거나 혹은 국민 전체를 향해서 본인들의 이야기를 어떻게 내보낼 수 있느냐를 가지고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너무 멋진 비유네요.
그런데 지금은 사실 세 축 중에 어느 한 축도 안정적이지 않은 상황으로 보이는 어, 상황이기 때문에 특히나 전당대회 전후로 해서 너무나 논란도 많았고 지금 대통령과의 관계도 계속해서 특히 한동훈 대표가 되면서 더 이 문제가 좀 불거지기 때문에 이런 한동훈 대표를 둘러싼 전당대회나 대통령과의 관계가 이 당 내부의 와해를 더 촉진시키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문제고, 이 당에서 지도부와 뭐 정책위의장이 됐건 이 지도부에서 그 역할을 맡고 계신 분들이 이 당에 대한 이야기를 어떤 방향으로 내고 있는지가 하나도 안 들려요.
음. 음. 네. 음.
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당권을 가지고 가느냐에 대한 이야기만 난무하지 어떻게 당무를 할 것이고 앞으로 국민의힘의 방향성을 설정할 것인지가 완전히 소멸된 상태로 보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내용보다는 이 내용을 어떻게 수습하느냐가 사실은 국민의힘 지도부의 역량을 보여주는 굉장히 큰 하나의 지표가 될 거다.
음.
저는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야다, 여당으로서 좀 더 성숙한 그리고 신속한 어, 입장을 보여주시는 것이 나머지 당 내부에서도 혼란을 수습하는 데 도움이 될 거다.
음.
제가, <clears throat> 제가 지난주 이 정치대학이 월요일 날 하잖아요.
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 화요일 날 전당대회가 있었는데 <clears throat> 그날 육십삼 퍼센트를 얻었어요. 굉장히 높은 득표율이거든요.
네, 한동훈 대표. 예, 예.
근데 더 놀랐던 건 뭐냐면 <clears throat> 그날 민심과 당심이 거의 일치했어요.
예, 맞아요.
그러니까 여론조사는 <clears throat> 계속 민심만 발표를 했었는데, 예, 당심하고 민심이 그 보통 이제 그 좀 괴리가 있거든요. 이준석 대표 될 때도 좀 있었고 그런데 그렇게 될 거로 생각을 했는데 거의 차이가 나지 않고 민심을 당심이 쫓아간 거예요.
그렇죠.
그러니까 그 전에 윤 대통령이나 친윤들이 해왔던 건 뭐냐면, 물론 이제 제가 이 얘기를 워낙 그래도 많이 쓰고 방송에도 많이 하지만, 그래 장제원 의원이 좀 억울할 수도 있는데 정확한 뉘앙스는 그런 건 아니었지만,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윤심이 당심이고 당심이 민심이다. 요게 이제 그때 창원에 가서 당원들 앞에서 했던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정확한 얘기는 아니에요. 약간 제가 이렇게 각색가상 한 얘기입니다만, 이제 이것이 이제 지난 이번 전당대회부로 민심이 당심이고 당심이 윤심이 돼야 된다. 이걸 선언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건 <clears throat> 당원들도 그 노선에 동의한 거예요. 이대로는 더 이상 갈 수 없다. 아니, 강서구청장 지구도 뭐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총선 치르다가 음. 총선을 백팔 석 했는데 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냥 가려고 한다? 이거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아까 <clears throat> 한동훈 위원장이 됐는데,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얘기해야 될 거는 뭐냐? 무조건 저는 변화예요. 변화에 계속 실패한 게 뭐냐? 강서구청장 선거 졌어요. 그래서 인요한 혁신위가 들어왔어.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일성을 한 얘기가 뭐냐? 통합이라고 얘기했어. 통합. 그때도 제가 그날 인요한 위원장이 그 임명되던 날 제가 오후에 케이비에스 사사건건 방송을 했는데 그 얘기를 딱 하길래 딱 듣고 있어. 아니, 일성이 변화해야 되지 어떻게 통합이냐. 근데 항우연 비대위원장이 됐을 때도 일성이 뭐냐? 보수의 가치. 이 얘기를 하길래, 아니 지금 당이 변화지. 그렇게 들어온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에요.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도 변화를 얘기하지 않고 통합을 얘기한다? 저는 그냥, 아니, 그러니까 이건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요. 이건 굉장히 빠르게, 빠르게. 그럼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줄 거냐, 국민들에게. 이건 저 같으면, 이게 정치 경험이 없으면 이걸 빨리 결정 못 할 텐데, 매우 빠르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. 이런 거는. 신속하게 우리가 메시지를 딱 줘야 돼요. 그러니까 옛날에 제가, 어, 아, 그 삼김시, 삼김 때나 이럴 때도 제가 보면, 어, 특히 와이에스를 제가 그때도 보면 참 놀란 게 매우 빠릅니다.
네. 아, 더, 더 끌고 가면 안 되는군요. 빨리. 네. 예.
예를 들면 누가 의견을 물어서, 아, 이건 이렇게, 그럼 바로 그냥 실행.
음.
바로 실행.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저는 아까 이제 정치교장 문제도, 어, 아, 그, 그러면, 그리고 지금 그 우리 당은 변화를, 지금은 변화를 시작할 시간이다, 변화의 시간이다라는 걸 음.
더 시간을 끌면 안 된다. 빨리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.
보이는 게 지금 첫 번째 메시지로 보이는.
그것이 당심이고 민심이고 그것이 당원들이 육십삼 퍼센트를 밀어준 그 배경이다.
그러니까 강서구청 지구 인수위도 그래서 실패한 거, 이, 저, 이, 저, 이, 저, 혁신위도 그래서 실패한 거고, 그 다음에 비대위도 역시 그런 점이 부족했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그게.
근거다. 어.